안녕하세요, 단타언니예요. 오늘은, 오늘은 탐앤탐 드립커피가 생겼어요. 오늘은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음. 음. 아, 너무 좋다. 아, 너무 좋다. 아침에 이렇게 일어나서 커피가, 커피 한 잔이 진짜 제일 행복해. 커피 한, 커피 마시는 시간이 제일 행복해요. 음. 값이 장난하게 비싸잖아요. 우리가 빵을, 빵을 잘 먹거든요. 우리 가족이. 그래서 빵을 잘 먹는데, 그래가지고 요즘에 또 쿠팡에서 생지를 사는 걸 또 시작했어요. 단타 언니가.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짠! 에그타르트. 에그타르트를 한번 사, 해보려고, 에그타르트 이 겉에 거만, 이 겉에 거까지 집에서 만들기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삼십 개를 주문을 해가지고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유튜브 찾아보니까 이 안에 그 그거를 이제 우리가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노른자 네 개, 바닐라 extract 삼 그램, 우유 이백 그램, 생크림 백사십 그램, 설탕 칠십 그램 이렇게 해가지고 저울까지, 저울까지 이렇게 준비해놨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늘. 오늘은 디저트, 디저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를 영에, 영에 맞춰두고요. 바닐라 extract, extract 삼 그램, 삼 그램 먼저 넣어요. 이백, 우유 이백 그램. 아까 삼 그램 했으니까 우유 이백 그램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백삼 그램 만들면 돼요. 그러니까 노른자 네 개, 노른자 네 개니까 반 하니까 두 개만 반해서 처음에 십오 도 해보는 거니까 응. 반, 일단 반만 슉 슈슈슈 슈. 잘 되죠? 바닐라 extract 삼 그램, 삼 그램 넣어가 계란을 여기에 계란하고 계란에다가 음, 바닐라 extract을 이제 이거, 이거 다 썼으니까 이제 치우고, 이제 저를 썼으니까 치우고, 이제 그다음에 바닐라 extract을 저어서 그 다음에 계란, 아니 아니 우유, 생크림, 설탕을 해놓은 거 있잖아요. 해놓은 거를 젖은 다음에 하지 않아요? 다른, 다른 데는 막 진짜 요리사들이 진짜 전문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단타언니 하는 건 진짜 하는 방법을 진짜 실수하는 과정까지도 완전히 리얼해, 리얼. 진짜 리얼이야, 리얼. 섞어. 일에 일에 이게 일이에요. 그 다음에 이, 이십 분, 아니 한 오 분 정도 예열해놓고 계란 노른자가 계란찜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충분히 식힌 다음에 다시 한번 이제 천천히 부어가면서 섞어볼게요. 다시 넣어가면서 더 섞게요. 어, 조금씩 이제 드디어 타르타르의 그 속에 있는 그 누리끼리한 약한 불로 할게요. 삼, 삼으로 할게요. 인덕션 번호 삼으로 할게요. 온도. 이렇게 해서 천천히 천천히 벗어볼게요. 이렇게 몽글몽글한, 몽글몽글은 아니고 천천히 이렇게. 어, 색깔 너무 이쁘다. 색깔 너무 이뻐. 살짝 간을 봤거든요? 달달해. 그 안에 들어간 타르타르 달잖아요. 달잖아요. 그 맛이 나. 일단 살짝 올려볼게요. 이게 냉동 블루베리니까 좀 시큼하잖아요. 여기다가 꿀을 조금, 어차피 디저트니까 조금 한번 이렇게 해서 재놓을게요. 이렇게 꿀을. 이제 부, 불을 좀 최, 최대 맥시멈으로 해서 살짝 끓기 직전까지만 했어요. 그래서 꺼요. 끓은 다음에, 끓은 다음에 채반에 해줄 거예요. 요리가 쉽지가 않아. 아, 쉽지가 않아 지금. 어, 그래도 채반에 그래도 이렇게 잘 되네요. 잘 건져, 건져지네요. 왜냐면 이게 건더기가 좀 있잖아요. 이렇게 건더기가 있으면은 그래도 고급지지가 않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식힐게요. 어, 힘들어. 서서, 저거 서서만 역시 요리의 세계는 쉬운 게 아니야. 어, 잠깐 쉬는 거야. 이제 커피, 커피 타임. 어, 너무 힘들게 서가지고 막 저거 처음 하다 보니까 용량도 그렇고 또 모양이 또 안 이쁘잖아요. 모양 또 깔끔하게 이쁘게 하려면 또 세 번에도 한 두 번 지금 걸렀거든요. 마지막 두 번 걸, 원래 마지막 단계 걸르는 건데 하다 보니까 바닥이 좀 타가지고 타면 또 새까마면 안 이쁘잖아요. 그거 한번 걸르고, 어우 쉽지 않아. <laughs> 쉬는 타임. 저 지금 다 식었거든요. 식었으니까 이제 안에 타르트 안에다가 반죽한 거 넣을 거예요. 아, 반죽이 아니라 안에 넣을 거예요. 계란물 실, 실한 거. 어, 트럼프가 간만 또 주말에 지금 뉴스 지금 집중하고 있거든요. 지금 간만에 또 무슨 얘기 터트리고 있나 궁금해. 분명히 또 근데 트럼프가 제가 좀 이제 한번 우리가 이제 일기를 겪었잖아요. 일기를 겪어서 그런가 궁금해. 다음에는 또 뭘로 딜을 할까? 뭘로 해서 또 세계 경제를 또 좌지우지할까? 근데 금요일날 어제 웬일로 올랐잖아요. 주식이라는 거는 항상 떨어져. 오르는 날이 별로 없어. 오르는 날은 한 삼 일? 이틀 오르다가 그 다음에 또 무슨 또 사건을 만들어서 또 폭락장을 만들어. 그럼 또 개미들 또 주린이들 물렸어. 막 어떻게 하고 그러는데 주말에는 웬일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갔고 요즘에 로봇 관련주 중에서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일대 주주로 등극한다고 그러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또 사상 신고가를 내고 간만에 또 한화비전이 또 거의 십오 퍼센트가 올라버리고, 그러니까 좀, 어, 뭔가 있을 것 같긴 해요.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한화비전이, 어, 저번 달 십오 일에 사만, 아니, 삼만 구천사백 원까지 갔는데 어제 사만 원까지 터치를 했어요. 그리고 삼만 원에 신, 신저가를 또, 아니, 신저가는 아니고 약간 저가를 만들어 놓고 삼만 원에서 사만 원까지 지금 등락폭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러니까 사만 원까지 간 거는 지금 거의 한 달만 일어났잖아요. 그러니까 또 월요일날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한번 오만 원대 갈 때, 갈 때까지 단타언니 한번 핸들링 한번 해볼게요. 쉬었어 이제. 실 한번 넣, 넣어보러 가요 이제. 아, 예, 예열도 해놨잖아요. 오 분. 다 식었겠어. <laughs> 시간이 하도 오래 걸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게 빵집 가서 사 먹으면 하나에 거의 이천오백 원, 삼천 원꼴 하잖아요. 이게 하나가. 그럼 이게 얼마야? 하나, 이게 거의 삼십 개를 거의 한 만 원 돈 주고 샀거든요. 만, 만 얼마에 샀어요. 그러면 이거 하나, 하나, 둘, 셋, 일, 이, 삼, 사, 여덟 개거든요. 이것만 해도 삼, 삼, 삼천 원씩 하면 이천오백 원이라 해도 지금 꽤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넣어볼게요.
쭉. 어떻게 될지 궁금해, 단타언니도. 이게 팔십 퍼센트만 채워줘야 된대요. 그치? 그래, 이게 이제 익으면서 부풀어 오르잖아요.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만 채워줘야 돼. 이렇게 해서 블루베리 한 거, 블루베리도 너무 많이 넣으면 또 조금만 이렇게 조금만 넣게 이렇게 위에다가 조금만 이렇게 조금만 짠! 이렇게 여기다가 조금 조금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몇 개만 넣을게요. 블루베리는 시간 이십 분, 이십 분 해가지고 넣었어요. 넣었어요. 넣었 또 막 이렇게. 그나마 이것도 정리하면서 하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열어볼게요. 오, 오, 괜찮대요. 오. 짠! 완성. 이거는, 이거는 블루베리. 블루베리 넣은 거, 이거는 그냥 일반. 아까 한, 아, 아까 처음에 제가 완전 흘러내렸던 거거든요. 이게 블루베리? 블루베리 넣은 건데, 와, 이거 한번 뜯어놓으니까 이건 일단 패스. 패스하고 요거로 먹을 거야. 요거, 요거. 요거는 블루베리 아닌 거. 어, 뜨거워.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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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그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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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 음. 오. 음, 맛있게. 음. 음. 이게 좀 식어야지 조금, 식어야지 조금 이게 하나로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 이거. 음. 음. 굿. 세 개도 먹겠다. 이렇게 해서 진짜 선물, 선물하면 너무 좋겠어요. 선물해도 되겠다, 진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받는 사람 진짜 감동받겠다.
아, 아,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얘 깨찰빵도 생지 사놨어요. 네, 사놓은 게 아니라 지금 오고 있어요. 아직 안 왔거든요. 오늘 온다 그랬거든요. 재촉하지 말아야지. 때 되면 다 와. 음, 기름 봐, 근데 기름 봐. 근데 그런 거 생각하면은 맛있는 거 못 먹어. 음. 와, 음. 굿이다. 오늘도 아까 거의 열두 시부터 에그타르트를 만들었는데 지금 네 시 사십오 분이에요. <laughs> 이게 집에서 만드니까 그리고 실수도 하고 시행착오도 겪다 보니까 반나절 다 갔어요. 햇빛이 그래도 그리고 거실에서 주방 여기까지 왔어 지금. 와, 너무 좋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올릴게요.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버튼 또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단타 언니가 열심히 공부해서 저희, 음, 회-, 구독자 여러분이랑 저랑 꼭 부자 만들 수 있도록 꼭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